안녕하세요, 이주민 강사입니다. 자, 제가 지금 염색 기초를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제 1편을 올려드렸는데 목소리가 조금 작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제 마이크를 직접 들고, 이때까지는 옷에 찼었거든요. 근데 잘 안 들렸나 봐요. 마이크가 싼 거라서. 그래서 직접 들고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2편은 어떤 거냐면, 어제는 우리가 염색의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했거든요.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이 있으면 제가 위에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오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야 저도 자꾸 찍을 맛이 나겠죠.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2편 종합적인 거, 선생님들이 지금 영상이 너무 많다 보니까 뭐부터 봐야 될지 어떤 걸 봐야 될지 잘 모르신다고 하셔서 제가 지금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묶어 드리는 거니까, 지금부터 하시는 종합편 1편부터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한 7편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다 보시면 어느 정도 염색에 대한 이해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과수의 사용법 그리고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과수는 이제 산화제라고 얘기를 하죠. 산화제는 제일 많이 흔하게 쓰는 게 3%, 6%, 9%가 있습니다. 그죠? 3, 6, 9가 있어요. 물론 1.5도 있고 뭐 4.5도 있겠지만 가장 많이 쓰는 게 3, 6, 9기 때문에 그냥 3, 6, 9로 쉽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3%는 얘들은 무조건 모발의 문을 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염색의 조건에서 이 염색의 원리 자체가 1제가 문을 열고 2제가 안에 멜라닌 색소를 다 때려 부순다라고 했어요. 2제의 과수가 멜라닌 색소를 파괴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얼만큼 때려 부수느냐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3%는 3개만큼 때려 부수고 6%는 6개만큼 때려 부수고 9%는 9개만큼 때려 부숴요. 그럼 당연히 3% 3개밖에 안 때려 부수니까 3개밖에 손상이 안 될 것이고, 또 내가 3개밖에 안 부쉈으니까 색상도 3개밖에 안 들어갈 것이고 나오는 것도 3개밖에 안 나오겠죠. 6%는 6개만큼 부수니까 6개만큼 들어갈 것이고 6개만큼 빠져나올 것이고 6개만큼 손상이 일어날 것이고 9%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당연히 많이 부술수록 시간도 오래 걸리고 손상도 더 되고 탈색도 더 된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손상이 되게 심해요. 손상이 되게 심한 머리인데 나는 어떤 걸 써야 될까요? 손상이 되게 심한데 나는 손상을 좀 줄이고 나는 물 빠짐도 좀 줄이고 싶다. 그럼 당연히 3%를 써야 되겠죠. 왜? 3개만 때려 부숴야 손상이 덜하고 3개밖에 안 빠져나오니까 퇴색이 덜 될 거잖아요. 그런데 나는 손상모임에도 불구하고 좀 되게 컬러풀한 색깔을 내고 싶다. 머리 되게 예쁜 컬러를 하고 싶다. 그럴 때에는 3% 가지고는 색이 발색이 잘 되지 않습니다. 왜? 내가 멜라닌 색소를 3개밖에 안 때려 부쉈기 때문에 색을 다 표현해 내려면 적어도 6개 정도는 자리를 만들어 줘야 색이 발색이 잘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조금 때려 부수면 당연히 조금밖에 색깔이 안 나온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럼 3%는 언제 쓰느냐? 일단 3%는 3개밖에 안 때려 부수기 때문에 20분이면 그 역할을 다 합니다. 6%는 30분이 돼야 6개를 때려 부수고 9%는 40분에서 45분 정도가 진행이 돼야 이 9개를 다 때려 부숩니다. 당연히 많이 때려 부술수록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죠. 그만큼 손상도 더 많이 된다는 것을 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3%는 언제 쓰냐? 손상모, 그리고 탈색모, 그리고 물빠짐을 좀 적게 하는 모, 그리고 6, 7레벨까지의 어두운 색들. 왜? 6, 7레벨까지의 어두운 색은 제가 명도가 낮을수록 색소의 양이 많기 때문에 문을 3개밖에 열지 않아도 충분히 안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 7레벨까지의 낮은 명도의 염색, 그리고 손상모, 탈색모에는 3%를 쓰시면 되고, 얘네들의 권장 표준 시간은 20분입니다. 여기서 플러스 10분은 전부 다 작용을 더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6%는 언제 쓰느냐? 6%는 나는 3%고 9%고 나는 모르겠다. 나는 머리 복잡하다. 그러면 그냥 6%를 쓰시면 돼요. 가장 많이 쓰시는 게 6%입니다. 자, 6%는 일반적인 멋내기, 또 근데 6%를 반드시 좀 써야 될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 하면 새치염색입니다.
자, 왜냐면 새치 나는 4.5로 해도 잘 되던데요? 3%로 해도 잘 되던데요? 제일 처음에는 잘 돼요. 그런데 새치는 우리가 나중에 또 제가 얘기를 드리겠지만 새치는 우리가 염색을 해보면 어떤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염색이 잘 안 되고 염색이 빨리 벗겨지죠. 그렇기 때문에 새치는 문을 조금 더 많이 열어야 염색이 좀 더 잘 됩니다. 그래서 6%를 쓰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러면 문을 많이 열려면 9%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이론상으로는 새치는 9%가 가장 잘 먹습니다. 왜? 9개만큼 문을 열었으니까. 그런데 이 9%의 과수가 제가 손상도 많이 일으킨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두피 작용도 그만큼 심하겠죠. 두피 자극도. 그러면 머리통이 잘못하면은 두피가 따가워서 빵꾸가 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새치 염색하는데 안 그래도 막 피부 민감한데 두피 약한 데다가 9% 발라가지고 두피 빵꾸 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현장에서는 6%를 새치 염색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런데 나는 두피가 되게 민감해서 6%를 써도 피부가 따갑더라, 두피가 따갑더라 하시면 3.3%나 4.5%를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6%를 쓸 때보다는 물이 빨리 빠진다는 것을 반드시 고객한테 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6%는 일반적인 멋내기 그리고 새치 염색에는 꼭 6%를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얘네들의 평균 권장 시간은 30분이고 역시 플러스 10분까지는 더 작용을 합니다. 자, 9%는 우리가 강모나 저항성모 그리고 진짜 막 엄청나게 색을 많이 내야 되는 그런 머리는 사실은 9%를 쓰기는 하는데요. 제가 늘 얘기했지만 색이 잘 나오는 만큼 손상도 심하고 자극도 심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9%를 잘못 쓰다가는 큰일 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셔서 두피 쪽에는 가깝게 쓰지 마시고요. 바깥쪽에 강모나 저항성모의 필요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의 평균 권장 시간은 40분에서 45분, 얘네들도 10분 정도는 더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과수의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밤이 좀 늦은 시간이라서 목이 좀 많이 잠깁니다. 그래서 좀 제가 얼버무렸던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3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